네, 안녕하세요. 징검다리 영상 두 번째 학습지 이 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Until recently, 최근까지 scientists didn't think, 과학자들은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생각하지 않았냐면 that adults could grow new neurons. 자, 성인들은 could grow, grow라는 것은 원래는 자, 자라다라는 뜻의 자동사인데 여기서는 뒤에 new neurons 목적어 나왔기 때문에 뭐뭐을 키우다 라는 뜻입니다. 즉, 새로운 뉴런을 키울 수 없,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어른 되면 뉴런은 자라지 않는다. 멈춘다라는 거죠. 자, 그 얘기 뭐냐면 you just had to. 여러분은 그저 had to 해야만 했어요. Make do with. 뭐뭇을 가지고 그럭저럭 살아야만 했어요. 이런 얘기죠. 뭘 가지고? What you were born with. 자, be born 하면 태어나다. Be born 태어나다. 자, 여기다가 with니까 가지고 태어나다. 무엇을? What? 뭐뭐라는 것을 이런 얘기죠. 즉 뭐야? 당신이 가지고 태어난 그것을 그것으로 그럭저럭 살아야만 했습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니, 과학자들은 어른들이 어른이 되면 더 이상 뉴런은 성장할 수 없고 키울 수 없고 그러니까 가지고 태어난 그 뉴런들만 갖고 그럭저럭 살아야만 했다. 이게 어, 최근까지 생각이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최대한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일 번 문제 풀 때 봤던 also와 같은 연결사도 없고 these, this, 이것들, 이것, that, 그것, those, 그것들과 같은 지시어도 없단 말이지. 그렇다는 얘기는 별다른 힌트가 없어. 그러니까 의미로 파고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의미를 좀 잘 새겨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좀 그 글을 읽으면서 좀 질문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뭐냐면 최근까지는 그랬어. 최근까지는 과학자들은 이랬어. 그 얘기는 뭐야? 지금은 어떻다는 얘기야? 어? 여전히 그렇다는 얘기야? 아니면 좀 달라졌다는 얘기인지 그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잘 짜진 글처럼 보이지 않을까? 그 얘기 뭐냐면 이 박스 후에 지금은 어떻게 됐는데? 라는 이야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글을 읽을 때, 자, 성인들은 새로운 뉴런을 키울 수 있다, 없다 와 관련된 특히 기존의 통념은 어땠어요?
그렇죠. 과학자들조차도 어떻게 생각했어? 어른이 되면 new neurons를 키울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여전히 유효한지 아니면 바뀌었는지 그 부분에 혹시 내용이 나온다면 그 부분도 봐야 돼. 그 부분은 전후에 이 박스가 어디에 들어갈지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자, 의미를 파고드는 거, 그 다음에 뉴런이 자란다, 자라지 않는다. 이런 내용들과 관련된 부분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어서 이어, 읽어볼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 our brains make up only two percent of our weight, they consume twenty percent of our energy. 자, 뇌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자, 우리의 두뇌는 make up, 이룹니다. Only, 불과, 오후. 자, 불과 이 퍼센트, 어디에서? Our weight, 우리 체중에서 이 퍼센트를 make up, 이루지만, 구성하고 있지만, they, 이때 they는 우리의 뇌를 얘기하겠죠? 우리의 뇌는 consume, consume, 소비한다. 그래서 소비자, 뭐죠? Consumer라는 단어가 있죠. 자, 뇌는 소비합니다. twenty percent of our energy. 우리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소비합니다. 라는 거죠. 자, 두뇌는 부피는 작지만 차지하는 그 몸무게 차지하는 비율은 이 퍼센트가 밖에 안 되지만 우리 몸이 쓰는 에너지 이십 퍼센트 쓴단 말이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는 거겠죠? 자, 이때 while 앞에 이어서 또 나왔네요. 자, 이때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 아니고 뭐뭐이지만, 뭐뭐인 반면에 라는 의미라는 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 They are hungry for oxygen and glucose. 자, 이때 they는 계속해서 누굽니까? 그렇죠. 앞에 나왔던 우리의 뇌를 가리킵니다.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죠? 자, 뇌는요, are hungry, 배고픕니다. 또는 갈망합니다. 뭐에 대해서 갈망하냐면, oxygen, 산소와 glucose, 포도당을 갈망해요. 즉, 에너지 소비량이 많으니까, 우리 몸에서 에너지 소비량이 많으니까, 그 에너지를 할 수 있는 산소와 그리고 glucose를 충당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자, be hungry for, 뭐뭐를 갈망하다는 뜻의 표현이에요. 자, 이렇게 에너지 충당을 위해서 산소와 포도당이 필요하다는 어떤 사실도 언급을 하네요. This means they are dependent on good blood flow and good regulation of blood sugar. 이렇게 나오죠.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냐면 they 이하 전체를 의미합니다. 라는 겁니다. 자, 이때 this는 앞에 나왔던 문장, 즉 뇌가 산소와 포도당을 갈망한다는 그 사실은 어떤 걸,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뇌는요 are dependent on, 의존적이에요. 어디에? Good blood flow. Blood flow 하면 피의 흐름이니까 혈액 순환이죠. 그것은 적절한, 적합한 뭐 이런 얘기고, 자, 또 요구한 게 있어요. 뭐냐면 good regulation of blood sugar. Blood 피, sugar 설탕이죠. Blood sugar 혈당입니다. 자, 혈당의 good regulation, 적절한 regulation, 조절, 이 두 가지에 의존한다는 거죠. 자, 정리하면 자, 적절한 혈액순환과 그리고 적절한 혈당 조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표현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be dependent on, dependent on, depend on 이런 표현과 똑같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어, 괄호가 나옵니다. 만약에 아까 나왔던 그 얘기를 집어넣는다고 할 때 자연스러울까요? 최근까지 과학자들은 성인들은 어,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킬 수 없다고 생각했다. This is, 이것이 where, 곳이다. 어떤 곳이냐면 exercise helps. 자, 운동이 도움이 되는 지점이다라는 거죠. 자, 연결이 자연스러운가요? 좀 이상하죠. 그죠? 자, 과학자들은 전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다는 느낌이 나오는 흐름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아닌 것 같아. 자, 계속 읽어봅시다. 자, 이 점이 뭐야? 뭐냐면, 자, 어, 글루코스하고 그 다음에 그 산소를 뇌가 갈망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뇌는 적절한 혈액순환과 적절한 혈당 조절에 의존한다 또는 필요하다 이런 얘기였잖아요. 자, 이 점이, 즉 이런 두 가지 점이 바로 운동이 도움이 되는 지점이다. 즉 운동이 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 이 얘기를 다시 얘기한다면 운동을 통해서 적절한 혈액순환과 적절한 혈당 조절이 가능하고 이게 뇌가 잘 활동할 수 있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where, 자, where는 뒤에 나온 것처럼 자, 완전한 절, 완전한 절이 이어질 때 쓰는 관계 부사죠. 자, 보너스 영상으로 이, 이 부분에서 왜 관계부사가 되고 왜 저기에서는 대명사, 관계 대명사 들어갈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여기서는 일단은 문장 단위 해석에만 집중해 봅시다. 그런 다음에 또 이 번이 나와. 자, 그랬을 때 아까 했던 게 생각나죠? 최근까지는 과학자들은 성인들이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킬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이 나온다 생각해야 돼. Poor regulation of blood sugar. 자, 불충분한 혈당 조절은, 자, 불, 불충분한 혈당 조절은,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s associated with smaller hippocampi. 자, 더 작은 hippocampi. Hippocampi라는 것은 주석으로 달았지만 해마예요, 해마. 해마가 뭔지 알아요? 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니까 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대시, 대시라는 문장부를 통해서 자, 이거를 설명하고 있죠. 아니면 여기에다가 콤마를 찍기도 하죠. Hippocampi가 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 the brain regions. 자, 뇌에 있는 한 부분이야. 어떤 부분이냐면 responsible for. 자, 앞에 나온 responsible은 앞에 있는 region을 꾸며주죠. 어떤 지역이냐면 responsible for, 담당하고 있어. 뭘 담당하냐면 lay down long-term memories. 자, long-term, 장기간의 memories, 기억을 lay down. 자, lay down 하면 저장한다 뜻의 숙어. 장기 기억을 저장하는 것을 담당하는 뇌의 부분인 뭐 해마, 더 작은 해마와 연관이 있습니다 라는 거야. 자, 정리하면 혈당 조절이 불충분하잖아요. 그러면 해마가 작아진다고. 근데 이 해마는 장기 기억을 담당해. 그렇다는 얘기가 뭐야? 불충분한 혈당 조절은 기억력에, 장기 기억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도움이 안 된다. 즉, 혈당 조절이 안 좋으면 기억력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뭐를 하라? 그렇죠. 운동을 해라. 운동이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의 논리가 되겠죠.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적절한, 앞에 했던 거 기억나죠? 네. 세 번째 괄호가 주어지거든요. 여기에는 아까 불충분한 혈당 조절이 되었을 때 해마가 더 작아지는 것과 연관이 있다는 거. 그런 다음에 삼 번 괄호에 아까 얘기했던 박스 문장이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거죠. 최근에까지 과학자들은, 성인들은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킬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 다음에 regular exercise가 이어진다고 봐봐. 어때? 아닌 것 같죠? 바로 삼 번은 바로 앞에 문장과 이어져야 되겠죠. 즉, 혈당 조절이 불충분했을 때 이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장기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저장을 담당하고 있는 해마 부분이 작아진다는 거지. 그래서 regular exercise, 정기적인 운동은 will increase, 증가시킨다. 증가시킬 것이다. The amount of blood, 자, 혈액의 amount, 양을 증가시킬 것이다. 근데 어떤 혈액이야? Flowing through your brain. 자, 뇌를 통해서 흐르는, 즉, 뇌 속에 흐르는 혈액의 양을 증가시킨단 말이지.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해? 두 번째, regular exercise will improve. 향상시킬 거야. 뭐를? The delivery of blood sugar. 혈당의 delivery. 전달을 향상시킬 거야. 자, 아까 뭐라 했어요? 자, 뇌는 이십 퍼센트 달하는 에너지를 소비하는 아주 에너지를 많이 잡아먹는 몸의 장기 중에 하나야. 그지? 그래서 산소와 글루코스, 포도당을 항상 원해. 그런데 이거에는 뭐야? 어, 적절한 혈당 조절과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적절한 혈액의 흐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했었죠. 자, 그랬을 때 정기적으로 운동하면 필요했던 혈액의 흐름과 혈당의 어떤 그 적절한 혈당의 조절이 가능해지고 향상된다는 거죠. 즉, 운동이 두뇌 활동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this will help new neurons, brain neurons, brain cells to grow 이런 말 나오잖아요. 자, 드디어 아까 우리가 박스에서 봤던 새로운 뉴런이 grow, 성장하다, 성장시키다 이런 말과 관련된 이야기 나오는 거죠. 이때부터 잘 봐야 되는 거야. 자, this, 즉 앞에 나왔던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중간에 이게 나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중간에 어느 것도 들어갈 이유가 없이 바로 앞에 뭐 바로 연결되니까. 자, 이것 즉 뭐야? 정기적 운동이 will help neurons. 자, help A to부정사 또는 help A 동사 원형. 뜻은 주어는 A가 V 하도록, 동사 원형 하도록 돕는다 이런 뜻이니까 앞에 나온 이것, 즉 정기적인 운동은 new neurons, 새로운 뉴런. 뉴런이 뭔지 아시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모를까봐 아까 나왔던 대시가 또 나왔죠. 다시 얘기합니다. 대시 대신에 콤마를 써도 상관없어요. 자, 뭐 brain cells. 자, 대시는 콤마가 같다 했으니까 다시 한번 뭐야? 뉴런이 뭐, 뭔지 모르니까 여러분 다 설명하려고 같은 말 써주잖아요. 뭐야? brain cells. 뇌 세포인 뉴런, 새로운 뉴런들이 to grow, 성장하도록 돕습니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바로 오 번 문장에서 뭐가 나와? But we can.
And exercise help this. 이런 거죠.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뭐가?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exercise helps this. 운동이 이것을 도와. 뭘 도와? 자, 이 부분이 바로 즉 this grow부터 오 번 사이가 뭔가 좀 확 늘어났다는 느낌 또는 건너뛰었다는 느낌이 드나요? 바로 주어진 문장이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무슨 얘기야? 최근에까지 과학자들은 성인들은 새로운 뉴- 뉴런들을 성장시킬 수 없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태어난 걸 가지고 그럭저럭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단 말이지. 그러나 we can, 우리는 할 수 있다. 즉 성인들이 can grow new neurons, 새로운 뉴런을 grow, 성장시킬 수 있다. 거기다가 또 뭐야? exercise, 운동이 helps this, 이것을, 즉 뭐야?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키는 이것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자, 다시 성인도 뉴런 성장시킬 수 있고 이게 운동이 도움이 되는, 이때 운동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자, as well as는 자, A 어, 처음부터 이렇게 자, not only A but also B라고 했죠. 그죠? 이게 B as well as A하고 같아요. 뜻은 뭐야? A뿐만 아니라 B도 이란 뜻이야. 자, 여기서 주의할 거 뭐야? 이미 알려진 거는 A야. 근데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건 B야. 이게 새로운 사실이거든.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거예요. 강조하는 건 B야. 자, 그래서 뒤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다 알려진 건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즉 뭐야? 운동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strengthening connections between existing neurons. 자, 첫 번째 뭐냐면 강화시켜. 뭘 강화시키냐면 connections, 연결. 뭐와 뭐 사이. existing, 존재하고 있는, 즉 기존의 뉴런 사이의 connections, 뉴런과 뉴런 사이의 연결을 strengthening, 강화시키고 그리고 또 두 번째 improving long-term memories, 장기 기억을 improve, improve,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운동은 뭘 도와줘? 이거, 즉 뭐야? 다시 쓸까요? growing, 잠깐만, 다시 써야겠다.
뭘 돕냐면 grow new neurons. 새로운 뉴런을 성장시키는 것을 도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운동이 두뇌에 어떻게 영향, 끼- 영향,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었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학습지 징검다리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